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4월 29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참 평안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요한복음 14, 15, 16장은 주님께서 십자가를 목전에 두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다락방 강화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 다락방 강화를 말씀하신 이유 중에 하나를 본문 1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입니다. 실상 기독교는 잔치집과 같아야 합니다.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너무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 기쁨을 잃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보수주의 교회일수록 이런 현상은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보수 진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기쁨으로 가득 차 있어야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본문의 내용대로 말한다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기쁨이 무엇일까요?
본문의 구조를 살펴보십시오. 본문의 중심 구절은 11절 말씀입니다. 11절에서는 주님의 기쁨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11절 말씀을 둘러싸고 있는 9절로 10절 말씀, 그리고 12절로 14절에서 계속적으로 언급하시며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이라는 단어와 계명이라는 단어입니다. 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입니다. 10절에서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1절 뒤에 있는 두 절의 말씀 역시 살펴보면 12절에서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하셨고, 13절에서는 친구에 대한 사랑을 언급하신 후에 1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의 기쁨은 하나님의 말씀인 계명 그리고 사랑이라는 단어와 밀접한 연관이 있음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한다면 예수님의 기쁨은 하나님의 계명을 사랑으로 지킴으로써 출발되어지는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목사님, 말씀을 지켰는데 왜 기쁨이 없습니까? 그 이유는 계명을 계명으로만 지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으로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신약 시대에도 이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이 계명을 지켰던 수준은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기쁨이란 눈곱만치도 없었습니다. 이유는 사랑 없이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구약 성경에서 절수가 가장 긴 장이 있습니다. 176절이나 되는 시편 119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전체는 율법 혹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독특한 방식으로 시를 지었는데 그 방식을 아크로스틱 시라고도 하고 이합체 시라고 하는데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첫 글자를 시작합니다. 히브리 알파벳은 자음이 22글자인데 한 알파벳당 8번씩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22개의 히브리 자음 곱하기 8개 하면은 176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시를 써도 어려운데 이러한 특수한 기법을 가지고 쓴 시가 한 절 한 절 얼마나 아름답게 쓰여졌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의미하는 단어가 한 절에 한 단어 이상씩 한 절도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가를 시편 저자는 인간이 가진 모든 언어를 동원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를 읽을 때 느끼는 감정은 시인은 율법을 너무도 사랑하고 기쁨으로 지켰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율법을 지키는 사람과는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시편 119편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라고 말입니다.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24절은 말합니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이니이다. 35절은 말씀합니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하나이다. 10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송이보다 더하나이다. 시편 119편 131절은 말합니다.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우리는 이 시를 다윗이 썼다고 봅니다. 다윗은 예수님의 모형입니다. 시편 119편을 묵상할 때마다 이런 면에서 다윗은 예수님의 완벽한 모형이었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과 같이 다윗은 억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은 율법을 억지로 지켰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지켰다면 예수님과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으로 기쁨으로 감격 속에서 지켜 행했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사랑으로서만 율법을 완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5장 12절은 말씀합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13절에서는 그 신뢰를 하나 드는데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참된 기쁨을 잃어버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 계명을 첫 번째 사람 아담처럼 바리새인들처럼 지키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사랑 안에서 기쁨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신앙의 참된 기쁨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며 예수님의 사랑이 나의 사랑이 되어서 결국 주님과 나는 하나이고 친구 되는 모습으로 하루의 삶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교회의 영적 분위기는 잔치집과 같이, 아이가 태어난 가정과 같이 날마다 기쁨과 감격이 넘쳐나야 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교인들의 얼굴에는 그 기쁨과 감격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주님, 잃어버린 감격과 기쁨을 회복하게 해 주시옵소서. 성도라면 누구를 막론하고서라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감격하고 눈물이 앞을 가린 적이 한두 번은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 뜨거웠던 가슴을, 그 눈물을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소생케 해 주시옵소서. 많은 교인들조차 부귀와 영화로, 향락으로, 세상의 그 어떤 것들로 기쁨을 회복해 보려고 하지만 그것은 잠시의 만족뿐일 뿐 곧 사라짐을 우리도 압니다. 참된 만족과 기쁨은 주님 안에서 말씀을 통한 묵상과 순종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데 진주와 같은 그 보화를 우리가 발견하게 하시고 깨달아 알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가지셨던 그 기쁨, 가신 그 길을 우리도 걷게 하셔서 주님은 나의 친구임을 확인케 하시고 오늘 하루도 친구 되시는 주님과 시작하게 하시고 하루를 마칠 때는 그 주님께 감사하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